너네 집 냅두고 뭐 일말의 양심인가? 나랑 그렇게 뒹굴렀던 데는 딴 놈이랑 뒹굴긴 좀 그렇다? 뭔 심보야 도대체? 근데 진짜 그냥 가주면 안 돼? 나 피곤한데. 보면 몰라? 담배 피잖아. 내가 너한테 얘기 안 했나? 어? 나 말이야. 난 진짜 너랑 잘 지내고 싶었다고. 너랑 잘 지내고 내 인생에 진짜 이 사람이 마지막 사람이다. 그런 생각으로 최선을 다하고 결혼까지도 생각을 하고 그랬어, 나는. 은연중에도 너한테 한 번씩 얘기를 했었고 어쩌다가 너와의 모든 게 다 끝나고 나면은 연애는 끝이구나. 제대로 이제 누군가를 만날 수는 없겠구나. 그런 생각 들더라. 그랬어. 그런 생각도 들었고 결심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난 정말 후회 없이 너한테 잘할 수 있었던 거야. 근데 이제 너한테 못해서 드는 그런 후회보단 너한테 왜 그렇게 했을까? 왜 그렇게 목매달고 열심히 그랬을까 하는 그런 후회가 좀 더 크긴 하다. 이건 진짜 아닌데. 이런 결말을 내가 바라고 너한테 이렇게 대한 건 정말 아니었는데.